친추 좀 해주세요. 사랑해요.
꽉 찼어요.
<laughs>
아니, 한 명 지울 수 있잖아, 솔직히.
루시우 빼요.
아, 우리 시메트라 있다. 루시우 빼 되겠다. 라인 각인데 딱.
내가 루시우님 딴 거 시켜주려고 시메트라 함. 응? 루시우 할 거임?
루시우 왜요? 루시우 하면 안 돼요?
아니에요.
아, 밥, 밥 먹고 있어서 루시우 할라 했는데.
친추 좀 해줘.
밥을 먹고 있어요?
네.
루시우에도 밥 못 먹잖아요.
할 수 있어요?
아, 진짜요?
그거는 루시우 제대로 안 하는 건데?
네, 제대로 하면서.
우주하마님 저 친추 넣을게요.
어차피 안 옴. 꽉 차서 안 와요.
아, 하나 지워줘요.
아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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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어장 설치.
아, 귀여워. 확 죽여버릴까 보다.
이게 헬파티야?
아, 진짜. 친추. 친추하기 되게 어렵네, 진짜.
저기 한조 하는 애 있는데?
친구 되기가 그렇게 쉽나?
트레이서인가? 트레이서 맞죠? 나 트레이서 바로 잘라줄게.
방벽 깨져요.
오른쪽 한조 올라왔다. 저거 죽이자.
한조 다운.
우리 힐 좀 줘야 돼. 힐 조심해요. 우리 루시우가 없다는 거 기억하세요. 항상.
자리야 끌.
뭐야, 루시 없어?
자리야 컷.
깨졌어요.
나 이거 상대방 안, 안 보고 그냥 우리 팀만 봐야
하나 끌어줄게 다시.
한조 뺐다. 한조 빼고 솔져.
이게 당신을 보호해줄 거예요.
라인 끌. 총알이 없어요.
힐 밴 힐 밴.
왼쪽에 뭐야, 맥크리다. 맥크리인가? 솔던가.
솔져 솔져 솔져.
방벽 깨져, 방벽 깨져, 방벽 깨져, 방벽 깨져.
야, 빼 빼 빼 빼 빼.
방벽 믿고 난 나간 거야.
우리 라인, 우리 라인 자리야 힐 밴.
우주하마님
뭔 소리야, 뭔 소리야, 뭔 소리야. 왜 그러는데?
우주하마님 술 먹었대요.
방벽을 칠게요.
인정.
그럼 그럼
방벽 깨져요.
그래 빠졌고.
힐 밴. 루시우 필.
하나님 뒤에 맥크리 힐 좀 주세요. 옆에 옆에 옆에.
큰 보글보글.
여기 여기 여기. 앞에 앞에 앞에.
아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방벽 깨져요.
온다 온다 온다.
다 넣어, 다 넣었어, 다 넣었어, 다 넣었어.
와!
나이스. 아, 뭐야 이거?
와, 한 번에 킬캠 다섯 개 떴어. 대박.
뭐야?
망치질 한 번에 오 킬?
우리 궁 맞나?
개소름.
의외로 막았네.
나 궁 썼어.
와.
어차피 내, 내 궁에 다 누웠었는데 자리야가 모아줬어.
어, 인정, 인정.
이렇게 좋게.
맞다, 지금 개끔 찍겠는데?
상대 자리하고 있겠다.
아, 우리 힐 밴 또 백 명, 백
아, 우리 힐 많다. 빼요.
어, 나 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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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잔다
명이네 또.
어,
잔다.
죽었다 또.
어.
또 죽었다 또.
빼, 쭉 빼, 쭉 빼, 쭉 빼. 쭉 빼, 쭉 빼, 쭉 빼, 쭉 빼, 빼.
뭐해? 창문 보고 있어.
와.
나이스.
<laughs> 창문 쳐다보더니.
윈스턴 죽였다.
<laughs>
나 윈스턴 죽였다. 하나 죽였다.
창문 쳐다보더니 여기서. <laughs> 개웃기네.
야.
포지션 죽였습니다. 그죠?
창문 밖으로 어?
또 어디야, 뭐?
뭐 하는 거야?
이거를
창문 사이로 얼굴 빼꼼 해버렸어요.
호그 왼쪽, 호그 왼쪽.
지려버려.
들어온다 들어온다 막 들어오는데 개념 없는데 얘네.
개념 없네.
호그 필 호그 필.
아, 보일라고.
자리야.
아, 나 공, 공 썼는데 끌렸어.
제 쪽에 자리야.
어, 나 죽었어.
내 방어 체계가 약화됐어.
라인 필이야.
어,
어,
라인 개피, 라인 개피.
너 빨리 순간이동기, 순간이동기.
나 죽었어.
빨리 와. 와서 기다려.
오케이, 오케이, 빨리 와.
와서 기다려. 와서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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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마. 가지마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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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아직 안 왔어.
한 번에 가, 한 번에 한 번에.
가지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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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마.
왔어, 왔어. 왔어.
간다.
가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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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가자 가자. 보자.
야, 하나, 하나.
새끼들. 나는 씨씨티비
호그 다운
하나 필요 없어.
설치 장인이다.
호그 다운.
자리야 개피, 자리야 반피. 자리야 개피, 자리야 개피. 자리야 개피, 잡아.
왼쪽 호그, 왼쪽 솔저.
라인 안녕.
왼쪽 이 층 솔저.
쏠렸 다운 쏠렸 다운.
잡았어.
나이스.
라인 라인 반피하래. 어, 케어 다 받아.
자리야 개피, 뛰었다.
어, 사, 아,
야야야야야, 원이 나한테.
야, 무리하지 마.
순간이동기 남았.
순간이동기 하나 남았어요. 빨리 타.
쭉 빼, 이제, 이제 빼야 돼, 우리. 힘싸면 안 돼.
뭐 없어?
그래 다시 한 번 더 창문 창문 성향 한 번 더 갈게요. 왜 반대편에서
창문 석양 개웃기네 진짜.
걸렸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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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렸다. 저기 펴요 그냥. 야 지렸는데?
와.
와, 미쳤다, 이거.
<laughs> 야, 미치겠다 진짜.
창문 석양.
깔끔해.
뭐 하는 거야 이게.
석양이라니.
창문석양 뭐 어떻게 쓰는 건데?
아, 여기 창문 밖 창문으로 머리 빼꼼해가지고.
대가리만 보임 개쿨.
예, 대가리만 뭐.
점수 영 대 영.
또 없고, 어쩔 수도 없어.
아, 녹화 안 했어. 유튜브 각인데.
까비. 창문 대가리.
아, 그러면은, 우, 우주하마님.
에?
그러면은, 친추해주는 거예요?
아이. <laughs>
아,
신무새 씨.
나 탈출 안 쓰고.
친, <laughs> 한 명 지우고 해주면 되잖아. 나 방송 가끔 보는데.
나도.
어, 많이 안 보고 가끔 봐요.
난, 난, 난 유튜브 파.
예?
아, 유튜브, 난 유튜브.
그러니까 나도 가끔 보는데, 솔직히 저는 줌바랑 유재형 거만 보거든요.
방송한 사람이에요?
근데 우주하마님 거는 가끔 보니까 친추 좀 해주세요.
<laughs> 논리, 논리 지렸다.
<laughs> 아, 하고 있네 지금.
네, 지금 하고 계세요.
뭘 하고.
세 판 연속 만났는데.
있다. 사십사 명 시청.
트위치요.
아, 바...
음.
어.
나 트위치 제, 되게 자주 보는데.
어차피 녹화 안 했다면서.
이거 트윗 그 다시 보기로 따서 올릴게요.
나는 보겠네. 오,
오케이 오케이.
근데 아 이거
근데 그럴 만한.
이거 아까 윈스.
왜냐면 딱 제목에다가 창문석양이라고 딱 써놓으면 궁금하거든.
명장면이 좀 많이 나왔어.
맞아. 이거 이거 창문석양 나와야 돼.
파츠가 그러면 석양이 나와야 되겠다.
팟지 근데 내가 봤을 땐 라인 나올 것 같은데?
라인인 것 같은데?
그니까.
아까 다 높이고 한 번 다 죽이던데. 다섯 명 다 라인킬이던데.
그리고 중요한 거는 님들아 시메트라 한 번 했으면 유튜브 각하려면 또 시메트라 해야 됨.
어 인정.
화색.
알아서 이겨주셈.
우리 루시 또 쓸?
맥크리 치명타 일 실화야? 어.
지렸다. <laughs>
뭐야 이거? 머, 머리 안 쏘는데?
형님 좀 맞아줘요.
어 메이 뺐다.
나이스.
오.
나이스. 근데 우리 시메트라 갇혔어.
뭐야?
<laughs> 쥐도새도 모르게 들어가려고 했는데 깜
상대도 시메트라네.
<laughs> 실패했다.
아임 필!
나.
와 저기 안 죽어?
아이 개피, 아, 아.
아깝다.
까비.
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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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벽.
잠깐만, 잠깐만. 이거 뭔가
아이고.
하나씩 자꾸 없어져.
뭔가 다르게 해야 될 것 같은데.
야, 잠, 야, 야 저, 저기도 맥크리 사, 창문 석양 조심.
이거
나 위도 할까?
맥크리 필! 아 뭐야 이게 왜 죽어 씨발.
나 위도 할까?
이거 위도우 해야 됨.
위도 해야 될 것 같아.
이거 내 쥐도새도 모르게 들어감.
파라시.
아, 너무 지도 다 알겠는데.
아, 나 시메트라 안 해. 안 올려. 씨. 루시우 함. 이거 좀 다르게 해야 됨, 진심.
맞아, 이거 너무 이렇게 하면 안 돼.
근데 호그 없네? 내 세상이네. 다 끌어볼게, 잠만.
이거 호그 없으니까 호그님이 다 해줘야 됨.
오케이, 오케이, 알았어, 알았어. 제대로 할게. 친추해주는 거죠, 그러면?
신무새 진짜 내가 보는 사람 중에 너무
방벽 깨져요 라인. 어. 그래서 못 버틴대요.
시메트라 순간이동기 나왔건데 이거.
어 이제 나왔을 거예요.
나이스.
나이스.
오케이, 벽 뺐다.
오케이, 이번에 가자.
다시.
이번에 들어가야 돼요 그냥.
오른쪽 방으로 그냥 쑥 들어가자. 이속 깊게.
아!
창문 석양인 것 같은데?
야, 무서워.
성수 아니야, 전... 나 끊겼어.
제 라인 잡아요, 님들을.
님들 이거 됐어.
뭐,
이거 뭔가 다르게 해야 돼. 나 메르시 달고 맥크리 잡자.
맥크리 잡자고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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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라 했다. 파라 어디 갔어?
봐라.
나 디바 할게.
파라 해서 오케이, 파라하고 디바하고 넘어가서 일단 넘어가야 돼요. 이거 답이 없어 이거.
넘어가. 메이, 메이 심해라서 이 아,
일단 입고 넘어갑시다. 이거 흔들어야 돼. 겐지 할 줄 아는 사람 없음?
넘어갈게요.
어, 미안. 자리 아까 먹었다.
괜찮을 줄 아는데. 야, 군,
나 죽으면 안 돼. 어.
오늘 일단 일단 입고 막혔어요.
아, 똥 있는데.
안 보여 머리.
와, 왜 있다.
자, 이거 따, 따봐요 이제.
들어가자, 이거.
이게 따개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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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존나 많아.
따개비 다 깨요 파라님.
라인 개피, 라인 개피.
됐어.
치유의 물결.
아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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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있어? 저 라인 힐
나 이거 물렸어.
누가 물렸어? 누가 물렸어? 내가 치료해줄게.
다리야, 다리야, 뒤에.
그렇지. 시메트라, 시메트라 이거 어딨어? 시메트라 그거 어딨어?
제가 보살펴드리죠.
파이널 찾아야 되는데.
이거 순간이동.
순간이동기 찾아야 돼요.
간다, 시메트라 간다, 일로 간다. 오른쪽. 일로 와, 일로 와.
잠깐만, 나, 나, 나 얼굴, 머리, 머리, 머리. 아! 순간이동기 있다.
순간이동기 이거.
어디야?
피싱 개피, 피싱 개피.
시메트라 옆에 메이
나 가고 있어. 나 가고 있어.
이쪽 이 층 쪽에 있나 보다.
바로 제압당했어. 아, 나 죽었어.
찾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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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찾았어.
제가 필요한 곳으로 가야 합니다.
없애줘, 없애줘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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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나 죽었어. 아,
부셨어, 부셨어. 부스가 부셨어요.
어,
아, 왜 이 씨발년 이거, 진짜.
혈 좀.
한, 이제 한 번에 뚫으면 돼요.
다, 다, 다 잡았어, 다 잡았어. 뚫어, 그냥 와.
가자, 가자, 가자.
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.
메르시 부활 있어. 우리 메르시 부활 있어. 거점에
에, 살려줄게.
어디 이걸 볼까요?
안 살려, 안 살려. 뻥이야.
공격력을 높여드리죠.
다 잡았어. 나이스, 나이스.
나이스, 나이스. 아, 파라
의사가
역시
나이스.
파라가?
평범하게 하면 안 돼.
맞아.
이건 파라가 잘한 것 같아.
어, 이건 파라가 좀 잘했어, 그냥.
그거 인정.
아, 나 안 해.
왜 그러는데?
빨리 메르시 칭찬하셈.
메르시 잘했어.
이거 봐봐, 땄잖아, 시메트라.
메르시 잘했어.
수고했어요.
고생하셨어요.
그, 우주하마님.
아, 나갈래.
<laughs> 아니, 그냥 부른 거예요.
왜, 왜요, 왜요?
수고했다고. 수고했으니까 친추 좀 해줘요.
아,
빨리, 빨리, 빨리.
아, 왜 이십칠 점밖에 안 오르지? 좀 없나?
봐, 잠깐만. 이거 팟지 봐야지.
늦었어?
팟지 이거 라이, 그 파, 뭐지?
안, 석양, 석양.
맥크리 나오면 해줌.
왜 그리 안 나올걸요?
까비.
뭐야, 상이야.
아, 노렸네.
이거 망치 한 방에 솔직히 다섯 명 눕힌 거 개오바임.
어, 정상 뭐지?
와.
이거 뭐야? <laughs>
이게 뭐야?
말이 돼?
존나 깔끔해 보여.
올, 준피의 이십삼
지렸다.
뭐요?
퍼센트 수고. 흰파 보흰.